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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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서오세요. 난 늦었어, 오늘도. <laughs> 아니, 왜 그랬냐면은 또 핑계를 댈게요. 오늘 늦잠도 물론 잤지만, 아니 오늘 원래 저기 어디 다른 데 갔다가 거기 물고기 다 뺐다 그래가지고 오늘 그래서 밤밭지 왔습니다. 이제부터 그러면은 늦으면은, 아니 물론 늦잠도 잤는데 다른 또 필드를 이렇게 구경 다니고 필드 조사하느라고 좀 늦었어요. 아, 공약 이제부터 만약에 9시에 방송 못 키게 된다면 오자마자 PT 100번 할게요. 앞으로 지각하면은 PT 100번 하고 시작할게요. 이렇게. 오늘 말고 이제부터. 알았어. 오늘은 늦게 늦었으니까 PT 10번 할게요. 야! 아, 내가 군인이냐? 마지막 거 하지 마. 그러는 게? 싫어. 싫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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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송어 채비 예쁘게 여기다가 해놨다? 보실래요? 화제 전환. 쩔죠? 많죠? 꽃낚님, 나 질문. 베이트 쓸 때 챔질을 어찌 줘야 잘 물까요? 베이트? 챔질? 물고기가 끌고 가면은 역방향으로 챔질. 그러니까 내 쪽으로 올 때는 옆으로. 패딩 어디 거냐고? Made in China. 몰라 어디 건지. 근데 패딩 귀엽지? 알겠어요. 오늘은 송어 해보려고. 사장님이 커피 마시고 가라 그랬는데 한잔 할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꽃나가 아주 유명 인사가 됐어. 그냥 남자들이 모르는 사람이 없어.
아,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저기
선생님 감사해요. 아,
야, 여기 와 있는데 이게 볼 필요 없는데 괜찮지.
오늘 꼭 잡을게요. 꼭. 아싸비요. 오늘 방류한대요. 해볼까요? 나 꽃낚이잖아. 나 한다면 하는 여자지. 이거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미끼. Bottom이에요. 오!
와, 물고기 푼다. 오. 뜰채 써도 돼요? <laughs> 스푼으로 바꿔야 되겠다. 지금 bottom으로는 입질이 없으니까 밝은 색깔 스푼으로 바꿔줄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활성도가 떨어질 때는 밝은 색깔로 해보라 그랬거든요. 주황이 끝. 바늘에 자꾸 내가 걸리면은 그날 물고기 잡더라. 자, 주황색 스푼은 던져졌습니다. 빠르게, 천천히, 하층, 중층, 상층 다 노려봐야 돼. 이게 멋진 자세래. 이렇게 내리고 하는 게 물에 담그고. 와, 송어, 송어, 방류. 아, 뭘. 그럼 당연히 여기다 놓아야지. 근데 저기 계신 분 한 마리 잡으셨다. 뭘로 잡으셨는지 여쭤봐야 되겠다. 잠깐만 기다려봐요, 여러분. 웜으로 잡으셨대네. 나 웜 하나도 없어요. 매점에 웜 안 팔걸요? 매점에 웜 파나? 매점에 웜이요?
웜 하나 드려요? 네, 바늘 있어요?
네, 바늘 있어요.
네, 웜 하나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하나 주신대요. <laughs> 뽕돌 없는데? 이건데? 가벼워서 잘 안 날아가긴 할 텐데 한번 해보긴 할까? 어떻게 날아가는지? 서박, 서박, 서박. 뽕돌을 이거
돼요?
프리리그처럼 그냥 총알 sinker, 총알 모양 이렇게 채비했어요.
네.
화이팅!
폴링을 쭉 시키고 싱커 반대로 했다고? 너무 크게 웃으시는 거 아니에요?
상관없어요. 네. 어차피 깔아놓은 거니까 금방 깔아앉아요.
<laughs>
그리고 오면서 땡기면서 새끼 달달달.
덜덜덜덜덜 해가지고 일단 집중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대 쪽 라인을 타서 쭉쭉쭉 끌고 와볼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흔들흔들. 잡거든요. 아, 진짜 이러다 잡으면 어떡하려고. 저 과일 좀 받고 올게요.
이게 요즘 많이도 소가.
몇 개 드려요?
아유, 고맙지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한 봉지 더 있거든요, 사실.
아, 감사합니다.
두 개 갖고 가세요. 하나 더 갖고 가세요. 예.
이게요?
예. 이거,
다 훔쳐!
지금 촬영하는 거예요?
<laughs> 네.
아, 팬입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액션 하시는 방법이 있으시면
여기가 지금 달라고. 응, 여기서 한번 해봐.
지난해가 오늘 10마리 나왔어요.
정말요?
네.
오케이. 아, 제가 지금 던져버렸는데요. 여러분들 회수해가지고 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웜이 없어서 못 사는 웜이래요. 이거거든요? 웜. 없어서 못 사는, 구하기 힘든 웜이에요, 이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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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잡았어요. 저 이것 봐요. 저 잡았어요. 우와, 한 마리 잡았지. 짱 큰 거 육자다. 이야, 짱 크다. 이야, 바로 나오는구만. 네.
오, 잘 나왔다. 잠깐만 더.
짱 커.
사진도 너무 이쁘게 나오는데.
감사해요. 덕분에 잡았어요. 송어 드실래요? 와, 사진 진짜 잘 나왔다.
보면서 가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우리 낚시사랑 올린다.
네.
낚시사랑이 또 사진이 꽃낚이 생겨서 사람들이 더 들어와.
어디에? 사랑?
낚시사랑.
낚시 사랑?
엄청나게 들어와.
한 마리 잡았어요. 이렇게 쓱 먹은 거 아니야, 그지? 천천히 릴링하면서 톡톡 톡톡 해줬더니 바로 물었어요. 왔다. 왔다. Oh yeah. <laughs> 드랙 풀리는 소리. 보여준다 그랬지, 누나가. 또 잡았어. 두 마리. 두 마리째. 두 마리째다. 다들 보셨어요? 근데 이거 뭐 어디서 샀어요?
아, 다 돌아다녔어요. 인터넷 판매도 안 돼 있고요. 다 매진이라.
그렇구나.
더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몇 개 더 드릴게요.
몇 개만 더 가져가라고요? <laughs> 다 가져왔어. <laughs> 몇 개만 집으라 그랬는데 다 집어버려. <laughs> 7마리. <laughs>
온라인 가실 때 이렇게 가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추천.
Get! <laughs> 여러분, 밤밭지에 오실 때는요, 이 웜이 필수예요. 우리 팬분께서 또 몇 개만 가져가시라고 봉지를 벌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손이 들어가는 대로 다 집어왔어요. <laughs> 굉장히 민망하네요. <laughs> 여러분, 근데 저 얼굴 하얘지지 않았어요? 네? 빨리 말해봐봐요. 저 얼굴 하얘졌죠? 얼굴 요즘에 로션 같은 걸로 관리하고 그리고 하얘지는 팩을 좀 해봤거든요? 근데 진짜 얼굴이 너무 하얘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얘져가지고 겨울에 관리를 해서 여름에 진짜 절대 안 탈 거예요. 여름에 진짜 모자 꼭 쓸 거예요. 저번 여름처럼은 안 타려고 내가 진짜 피부 관리하려고. 너무 피부를 막 다뤘어 내가. 나오미 캠벨이 누구야? 예쁜 사람이에요? 아, 이뻐. 흑인 탑 모델이라고? 나오미 캠벨이가? 그럼 난 나오미 꽃낚.
들어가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바이바이.